민주당의 입으로 불리는 강훈식 의원이 재선 도전에 나선 아산을에선 통합당이 한국정책평가연구원장 등을 지낸 박경귀 후보를 출격시켰습니다. 강훈식 후보는 지난해 삼성이 발표한 13조 원대 투자 계획의 효과를 이끌어내고 KTX 천안 아산역 복합 환승터미널 조성 등으로 표심을 공략 중입니다.
투자하겠다라는 것을 잘 지원하고 도와서 안정적으로 일자리가 만들어지게 하는 것, 이게 가장 중요한 것이고요. 그걸 통해서 우리가 경제 위기를 조금이라도 극복하는 일에.
박경귀 후보는 생활 기반 부족으로 생긴 천안으로의 쏠림 현상을 막는 신시가지 조성과 평택 당진항과 연계한 아산만의 국제무역항 육성을 공약으로 내걸었습니다.
아파트 채워놓고 산업단지 넣는 게 아니라 시가지를 만들어서 여기에서 상업, 업무, 교육, 문화 활동이 이루어질 수 있도록 하는 거, 이게 제일 시급한 현안이고.
이번에도 여야가 한석씩 당선돼 팽팽한 균형을 유지할지 아니면 변화된 민심이 표심으로 나타날지 아산이 격전지로 떠오르고 있습니다.